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스타크래프트2 오랜만에 꺼내봤습니다. 다름이 아니라 최근에 패치가 됐더라고요. 마린의 스팀팩 연구 시간이 감축됐어요. 더 빨라졌습니다. 근데 요즘 쓰는 빌드들 그 중에서도 가장 인상 깊은 빌드가 뭐느냐, 바로 배틀크루저예요. 배틀크루저를 쓰면서 스팀팩을 연구하여 양방 동시 공략을 하는 그런 빌드를 한번 선보이겠습니다. 제가 또 이 게임의 전문이지 않습니까? 한때는, 뭐 지금은 아니지만 과거형이었던 그때를 상기하며 멋진 게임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맵이 눈맵이네요. 자, 가자! 마린 한 마리 찍어주고. 와, 이게 뭐야? 선물이야? 잘 먹을게요. 시야를 비춰. 저 녀석 본인이 살았다고 생각하고 있겠지? 내가 그렇게 쉽게 용서해줄 것 같아? 죽은 목숨이야. barrack을 띄우면 시야가 보인다고. 하하. 대군주 하나 먹고요. 자, 여기다가 starport. 궤도사령부. 화염차 한 마리 보내보고 벙커를 하나 지읍시다. Overlord가 하나 또 왔네. 자, 보급고. 정찰은 화염차로 할게요. 어차피 다 bionic으로 갈 거야. 그래서 이 팩토리는 지뢰용. 그래서 지금은 스팀팩 타이밍이 아니에요. 자, 기술실 달아주고 융합로 배틀을 써야 되기 때문에 Overlord를 내쫓읍시다. 안쪽까지 정찰하진 않겠지 설마? 오, 안돼! 가지마! 하지마! 하지마! 이 녀석 어떻게 알았어? 똑똑하구나. 굉장히 멋진 친구야. 그렇다면 나는 command를 하나 더 올리겠다. 스타크래프트 2 특! Command 많으면 이김. 알았어요?
과거의 실력을 되찾겠다. 400원. 야, 뭐야! 제가 방금 만든 빌드인데 빌드 타임이 딱딱 맞아요. 이거 보세요. 배틀 가격 딱 맞춘 거 보이십니까? 역시 과거의 감각은 돌아온다. Barrack. 화염차 살려. 이번 전략의 이름이요? 스팀크루저. 스팀팩이 빨리 연구돼요. 그 5barrack을 올리는 겁니다. 5barrack. 그리고 하나를 더 올려야 돼. 바로 starport. 저거는 배틀용이니까. 스팀이 얼마나 빠르길래 100초로 줄었어. 원래 121초였는데. 와! 방금 소름 돋았어요. 아무리 스타2를 안 해도 121초인 건 기억합니다. 과거의 기억력이죠. 누가 호출하셨어? 내가 호출했어. 안녕. 나 배틀이야. 이게 왜 좋은지 알아요, 님들? 이게 좋은 이유를 설명드립니다. 배틀이 도망칠 수 있어요. 아세요? 배틀의 어그로를 끌어놓고 마린들을 모아주는 거죠. 그리고 멀티를 활성화시키는 겁니다. 업그레이드 시설도 올리고 멀티를 먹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완전 bionic에 다 꽂아버릴게요. 8barrack. 벌써 스팀 완료됐어? 드랍 가자. 개빨라. 드디어 테란이 상향되다니. 점막 제거하는 배틀 보셨습니까? 배틀의 활용도입니다. 점막 크루저. 이런 배틀 없습니다. 야, 10barrack! 10barrack 가. 자, 보급고 2개. Overlord 사냥용으로 딱이에요. 오버 잡는 배틀. 아, 견제 막는 게 프로인데. 타락기. 락기락기. 어우야. 위기일발 도주! 피영. 무탈을 찍었네? 야, 나 이 게임하면서 뮤탈 진짜 한 6년 만에 보는 것 같아. 테란을 상대로 뮤탈? 있을 수 없는 일 아닌가?
요즘은 괜찮은가? 어? 그냥 들어오네? 나의 베이오닉이 무섭지도 않아? 지게로봇 일하렴 얘들아. 가자! 두다다다다다다다다다. 스팀크루저 이동해! 잘라먹기! 이게 바로 로드킬이야. 배틀 하나 또 찍어. 맹독 있어, 맹독 있어. 자, 컨트롤 어떻게 하느냐. 쏘면서 마린만 뒤로. 그럼 불곰에 박습니다. 봤어요? 이게 바로 컨트롤 희망편. Overlord 잡는 배틀. 저 여러분들 두 달 쉬었어요. 스타 두 달 쉰 실력입니다. 쩔죠? 제가 봐도 쩔어요. 업그레이드. 공방업. Command 띄어서 새로운 멀티 먹어주고, 요것도 업그레이드. 마린 쭉 찍어주고, 탱크 준비. 배틀 또 갑니다. 이 배틀도 또 가요. 타락기 어그로. 카카로트 준비 완료. 한 마리만 잡아봐. 피숑! <laughs> 너무 즐거워.
무슨 소용이 있을지 보급고를 더 건설해야 할 것 같은데.
가자! 싸워! 또 가! 전방도 사냥! 로드킬 좋아! 컨트롤! 컨트롤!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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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은 길목! 아! 런 못했다. 나의 소중한 배터리. 뭐 괜찮아? 모임 병력 보세요. 야, 이거 카카로트 준비되면 들어가자. 여기도 돌려주고. 돈이 늘어나기 시작했죠? 자, 보호코 2개. 여러분, 제가 아까 뭐라 그랬어요? 스타2 잘하는 방법이 뭐라 그랬죠? 바로 command가 많으면 됩니다. 지금부터 저는 command를 올릴 거예요.
다중 command center. 짱입니다, 님들. 가자! 배틀! 스팀크루져! 두다다다다다. 이건 반응 빠르네. 피숑! 매우 거슬리겠죠? 점막종양 제거. 슈퍼 컨트롤. 슉슉 슉슉슉슉슉 봤나? 나 아직 살아있다고. 하! 아직도 잘하잖아, 아구. 멋져.